안녕하세요. 한국로봇산업진흥원 키리아 온에어의 홍보 담당자 홍담입니다. 국제로봇연맹이 발표한 2020년 서비스 로봇 시장의 현황을 담은 월드 로보틱스 서비스 로봇 2021 보고서 내용을 일부 공개했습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2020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13만 1,800대의 전문 서비스 로봇이 판매됐으며 매출 규모로 따지면 67억 달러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판매된 로봇의 종류를 볼까요? 일반 서비스 로봇이 1,900만 대가 판매됐고요. 매출 규모는 44억 달러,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5조 1,960억 원에 달했습니다. 전문 서비스 로봇과 일반 서비스 로봇 시장의 매출 규모를 합하면 111억 달러, 13조 1,083억 원 수준이죠. 지난해와 비교하면 이 서비스 로봇 시장이 일시적으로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생산 및 판매가 모두 부진한 것이 그 이유가 아닐까 하는데요. 한편 5가지 전문 서비스 로봇 분야는 지난해에 비해 증가했습니다. 운반 및 물류 로봇, 전문 청소 로봇, 의료 로봇, 접객 로봇, 농업용 로봇 등이 그것인데요. 전반적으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방역과 청소를 지원하는 로봇의 공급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으며 전자상거래 급성장으로 물류 로봇의 공급이 뚜렷한 증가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본문을 참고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